اوتيل الحديقة اللي بحذا la gare.
لا، هذاك اوتيل الحديقة، ما فما اسمه مبروكه، فما مبروكه ما عندهم كله راسونات.
이게 수스에 있는 리바트입니다. 여기 사람들 확실히 마음이 열려 있어요, 진짜. 너무 너무 멋있고, 이게 또 어떻게 이렇게 이게 아직도 남아 있는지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밤 되면 이렇게 밑에서 조명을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밤에도 되게 멋있을 것 같고 너무 아름다워요. 좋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리바트의 내부인데요. 어우, 너무 낮은데? 아이고. 이렇게 안에 여기는 큰 회랑이 있고요. 그 안쪽에는 개인실 한 세네 명이 동시에 같이 썼던 그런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쑥스러워.
리바트 2층으로 올라갑니다. 야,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라 확실히 계단이 많이 닳아있어요. 여기는 보수를 한 것 같네요. 여기는 좀 더 세련된, 이거는 나중에 만든 것 같은데? 아닌가? 여튼 2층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제 지영씨는 어디서 뭘 하고 있나요? 저기 올라온다. 열심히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영입니다. 여기 수스 왔는데요. 네. <laughs> 여기가 어떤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척 이쁘네요. 되게 생각보다 엄청 크진 않은데 웅장하고 이 건축들이 너무 신기하고 아름다워요. It's beautiful. <laughs> 이따 저희는 지금 2층에 올라왔고 이따가 이제 저기 3층에 한번 올라가서 수스의 이제 메디나 전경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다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는 이제 대기실, 아니면 뭐 저장 창고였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무기고였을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얼마나 잘 보이나? 와우. 아, 여기가 저기가 외벽이고 여기는 내벽 성인 것 같, 내벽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적군이 외벽이 뚫렸을 때 여기에서 이제 한 번 더 방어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겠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공격을 못 오잖아. 벌써 상상되면서 너무 무서워.
우와.
너무 무섭다.
우와, 오빠 대박이다.
나 너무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
여기, 아니, 여기 안쪽을 봐.
높은 곳이 무서워가지고 이제 내려가시죠. 아, 너무 무서워서 못 있겠어.
가자.
세상에.
자, 타진이라는 이 튀니지 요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이 오래 익혀서 그런지 막 튀겨요. 이게 닭가슴살인데도 촉촉한 느낌이고 되게 좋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부드러운가. 먹어보고 얘기해. 여기가 베스트다. 튀니지가 프랑스 식민지였는데 바게트가 아주 예술이에요. 튀니지 프랑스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걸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가운데 속살을 딱 떼가지고 이렇게 적셔서 예상한 맛이야. 와, 너무 맛있어. 담백하고 막 감기 걸렸을 때 딱 먹으면 정말 좋은 그런 느낌. 한국인한테는 여기다 고춧가루를 좀 넣어야 되겠지만 우리는 이제 맵찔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네, 이어서 식사를 마저 하겠습니다. 오, 맛있다.
맛있어? 어, 초코 많이 담아줬어.
شكرا.
와.
<laughs> 먹어라. 바나나 하나가 2.3 디나르? 하나.
비싸네.
와, 크다. 콜로세움으로 들어간 입구입니다. 야, 이 건축물이 진짜 그 기원전 1세기, 아 1세기? 기원 그래도 한 1000년은 넘었겠죠, 이 건물이. 그런데도 이렇게 아직도 멀쩡히
우와.
있다는 게 아주 놀랍네요. 어떤 길인가. 와우. 경기장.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자, 여기는 지하입니다. 지하. 예, 글래디에이터 친구들이 지냈던 곳이겠죠? 발각도. 오. 와, 지하 통로. 오, 미쳤다, 미쳤어. 자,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 지하 통로는 옛날에 아마도 검투사들이 이렇게 여기서 대기했었던 곳으로 추정이 되네요. 근데 정말 시원하고, 역시 그늘은 진짜 시원하고 참 신기해요, 저는 여기가 튀니지. 여기 있다가 이제 나가는 거지. 전투하러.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겁니다. 똥 싸는 거. 한 번 더 해줘? 형아, 저게 물병 같아.
우와.
우와,
오,
진짜 예쁘다.
에 있는 리바트입니다. 리바트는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 뭐 진 이런데, 약간 예를 들어서 바다의 초소 같은데요. 성벽이고, 여기에서 이제 그 바다를 이렇게 감시를 했던 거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와우. 엄청 거대한데요? 올리브나무. 네. 수소? 무섭지도 않다.
응?
야, 시원해. 어지러워. 시원해. 바닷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불고요. 자, 뒤를 돌면 타지마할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타지마할이 아니고, 지영이 <laughs> 말로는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길래 이렇게 죽어서까지도 저렇게 왕궁이 남아있나. 왕궁이에요. 누구 왕궁인지는 모르겠는데 왕궁입니다. 이게 언어가 안 되니까 다 왕릉이야?
왕릉. 네.
네, 왕릉이래요. 아무튼.